수화 습관 문혁입니다. 네. 어, 질문 하나 또 드릴까요? <laughs> 네. 어, 수화가, 예, 오른손으로 사용하면 좋을까요? 예, 왼손으로 사용하면 좋을까요? 저 보면은 이쪽 쓰는 것 같아요? 이쪽 쓰는 것 같아요? 네. 어, 오른손! 왼손! 예. 어, 아무 때나 써도 된다. 네. 어, 아무 쪽으로나 써도 되는 거 맞는데요. 예. 어, 수화를, 예, 계속 사용하시다 보면, 예, 결국에는 양손을 다 사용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예. 아, 나는 오른손이니까 오른손으로만 수화를 쓰겠어. 어우, 오케이. 예, 괜찮아요. 가능해요. 예. 나는 왼손잡이니까 왼손으로만 수화를 쓰겠어. 오케이, thank you. 예, 예. 근데요, 예, 결국에는, 예, 그러면 난 왼손만 계속 쓰겠어. 오른손만 계속 쓰겠어. 가능할까요? 어, 그렇지 않다는 거. 예, 예. 어, 수화가 언어라고 했잖아요. 결국에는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으셔야 되거든요. 오른손이 편하면 계속 오른손 쓰는데, 예, 오른손을 계속 쓸 수 있는 상황이 우리가 만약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계속 수화를 사용한다면, 예, 오른손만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항상 주어지는 건 아니라는 거. 예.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무거운 짐을 들었어요. 예, 이렇게 들었어요. 예, 이렇게 막 들고 가는데 누가 질문을 해요. 그러면 아, 이걸 놓을 수가 없어. 아, 근데 수화, 오른손으로 수화해야 되니까, 예, 뭐 했어요? 있어, 있어. 차키 어디 있어? 어, 여기 있어. 이렇게 손으로 할까요? 예. 그럴 수 있죠. 근데 힘들겠죠. 예. 농아인들도 그렇게 할까요? 어, 내가 오른손잡이니까, 어, 어, 차키, 아, 아, 잠깐만. 어, 있어, 여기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이렇게 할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 예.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예. 어, 이쪽을 하면, 예, 편하게 왼손, 왼손을 바로 쓴다는 거죠. 예. 예를 들면 제가 왼손잡이거든요. 왼손잡이 밥을 먹어요. 밥을 먹는데 누가 질문을 하면 수화는 오른손을 많이 써요. 예. 만약에 내가 밥을 이렇게 먹다가 막 질문을 누가 딱 했어요. 그러면 아, 잠깐만요 하고서 있어 있어 하고서 다시 밥 이렇게 하실 거예요. 예. 이렇지 않다는 거죠. 예. 밥을 오른손으로 먹으면 어, 있어 있어. 어, 왼손으로 먹으면 있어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아, 가 가 가. 괜찮아 괜찮아. 예. 뭐예요? 예. 어, 가까운 데 쪽으로 먼저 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지금 그러면은, 어, 저는 기초인데 처음 수화를 배웠는데 오른손으로 배울까요? 왼손으로 배울까요? 어떻게 하실까요? 예. 어, 여러분들이 오른손잡이라면 오른손으로 배우세요. 예. 왼손잡이라면 왼손으로 배우세요. 근데 결국에는 양손 다 쓰시게 될 거라는 거. 예. 시간이 많이 지나고 익숙하시게 되면, 그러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예. 오른손으로 쓰면은 수화 뜻이 달라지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지 않습니다. 왼손으로 사용하면 뭔가 예의가 없거나 뭐, 뭐, 뭐 문화 문화 얘기하는데 뭐 인도 사람처럼 뭐 오른손으로 주면 좋은 거고 나, 왼손으로 주면 뭐 기분 나쁘고 뭐 그런 거 있습니까? 아, 그런 거 없습니다. 예. 그런 거 없고, 예. 수화를 사용한다는 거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어, 기쁘게 오른손, 왼손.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가 수화 배울 때 이렇게 해주셨잖아요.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이거 연습했던 거 기억하시죠? 그런데 오른손만 하지 말고 왼손도 하자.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기억나세요? 좋다 싫다 좋다 싫다 좋다 싫다 좋다 싫다 좋다 싫다. 예. 좋다 있다 있다 좋다 싫다 없다 있다 없다 좋다 싫다. 예. 어, 다 쓰실 줄 아셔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우선은, 예, 그냥 기쁘게 즐겁게 우리 영상을 보면서, 예, 수화를 기쁘게 열심히 배우시면 되겠고, 오른손이냐 왼손이냐, 아, 상관없습니다. 예. 어, 가끔 뭐 유튜브 같은 데 보면 뭐 거울 모드라고 해가지고 뭐 나오는 거 있는데, 어, 그럴 수 있죠. 왜냐면, 어, 수화를 다 똑같이 통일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수화 노래를 배우는데 뭐 이 사람은 오른손으로 하고 이 사람은 왼손으로, 그러면 뭐 하나를 이렇게 가르치는데 누구는 이렇게 하고 누구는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이제, 어, 통일성이 없으니까 조금 예뻐 보이지 않거나 혹은 연습 부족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우리 한국 사람이 똑같은 거 좋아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아마 거울 모드에서 이쪽 들면 이쪽으로 다 따라합시다, 이쪽 하면 다 이렇게 따라합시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은데, 어, 진짜 수화에서 사용할 때는요, 예, 오른손 왼손의 구분은 없습니다. 예, 수화를 열심히 기쁘게 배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수화 습관 하루 하루 삼 분입니다.